건조한 겨울 가습기 3가지 가성비 가습기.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4L은 겨울철 필수템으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. 대용량 4리터 물탱크 덕분에 한 번의 급수로 최대 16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하여 밤새 촉촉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초음파 방식으로 미세한 물방울을 방출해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입니다. 디자인은 모던하고 심플하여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사용법 또한 직관적입니다. 분무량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습도를 손쉽게 맞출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특히 세척이 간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욱 추천드립니다. 건조한 날씨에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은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편리함과 성능을 모두 갖춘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4L로 건강한 습도를 유지하세요. 한경희이지라이프 초저소음 물멍 무드등 초음파 가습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고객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4L의 대용량 물통으로 한번 채우면 최대 40시간까지 지속 가능하며 소음이 거의 없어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초미세 입자로 분무되어 바닥에 물기가 남지 않으며 사용 후 청소가 간편해 관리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무드등 기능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다이얼 조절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전 연령층에게 적합하며 안전성을 고려한 초음파 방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이 가습기는 겨울철 건조함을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건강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알리사 숲속안개 가습기는 겨울철 필수템으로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제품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미니멀한 사이즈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700ml의 대용량 물탱크는 자주 물을 보충할 필요 없이 하루 종일 쾌적한 습도를 유지해줍니다. 무선 충전 방식은 이동성을 높여주고 초음파 방식으로 작동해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필터가 4개 제공되어 관리가 용이하고 세척도 간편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다양한 모드를 설정할 수 있어 취향에 맞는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을 합쳐보면 알리사 숲속안개 가습기는 단순히 가습기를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일부로 자리 잡을 제품입니다. 건조함에 시달리는 겨울철 이 가습기로 촉촉함과 편안함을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